하나, 둘, 둘.
웃어 웃어. 이런 것까지 찍어야 된다고. 휴게소. 정한 알밤 휴게소는 호두과자지. 누가 보면 연예인인 줄 알겠어.
출발하기 전에 호두과자 한 번만 드셔주시면 안 돼요?
아 뜨거워 씨. 아 뜨거운데? 아 여기는 호두과자가 진심이야. 겁나 뜨거워.
오.
오늘은 며칠이냐? 3월 24일. 또 오랜만에 시간이 남아서 거문도로 갑니다. 동생하고 2인 1조로다가 예민한 감성돔으로 왔다가 확실하게 오늘 꼬셔가지고. 아 이것도 숭어다 씨. 찍고 있는 거요? 왜 찍어? 고기도 못 잡는데. 지랄했다 지랄했어 아주. 이 돈 주고 지랄은 <laughs> 이것이 바로 사람 피곤하고 돈 쓰고 없는 게 없어.
아니 양이
어.
예.
많으니까 일단 막 싸놓고 파는 거지.
여기는 진짜 전문, 갯바위 전문. 네, 찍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 누군지 아시죠? 녹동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낚시의 메카 실전 낚시.
음.
여집 밑밥이 제일 맛있어요. 김 회장님, 김지성 회장님이시라고 한국연맹 최고참이십니다.
네. 와.
반갑습니다. 김지성입니다.
어.
제가 프로 활동을 한 걸 인정하고 계시죠?
네, 저희 연맹 회원이었어요.
제가 진짜 프로 인증서를 가지고 있어요.
어. 와.
지금은 이제 그만뒀습니다.
그만두셨지만은
시간이 안 돼서. 제 낚시 70%는 김 회장님한테.
제가 지역 패면서 바쳤어요.
그래도 한 15년 됐죠. 제가 갯바위 다닌 지.
저희 집에 저 얼굴 보면 꽤 됐죠.
형님한테 참 많은 돈을 갖다 준 것 같아요. <laughs> 우싸! 조심해라, 또 굴러볼래. 우차차차차차. 주로 어디냐? 저 안에 널널하지? 거기 관이다, 관, 거기. 1시간 반? 야, 아니, 1년에 이렇게까지 나 몇 번 없었어. 이게 한, 배 타고 한 15년 동안 랭킹 top 5? 될 뻔했네.
한 10분만 더 갔으면 888이었어요.
<laughs> 붙어, 붙어. 스톱. 됐어. 올라가.
근데 이게 오늘 진짜 힘들게 오긴 왔어.
예.
이게 초보가 오면은 지금 오늘 같은 날씨는 다시 안 온다 그러지.
다시 안 온다 그래. <laughs> 좋다, 근데. 바람만 안 불면 딱 좋을 건데.
그러니까 바람이 좀 있더라고. 근데 지금 우리가 새벽 5시 됐나?
하지마. 한 5시 넘은 것 같아요.
5시 넘었어?
예.
근데 시간 금방 간다니까? 우리 초보 동생 반유도 세팅.
예.
반유도 세팅에 바늘구슬 들어가시고, 수심이 깊지 않은데 파도하고 너울이 좀 있어서 1.5. 그리고 이 초보분들은 저번에 누구라고 말씀 못 드렸는데 바늘 묶어진 걸 갖고 왔더라고요. 그러니까 안 돼요, 그거. 기계로 묶는 거는 믿을 수가 없어. 바늘 묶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바늘들은 직접 묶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수심을 어떻게 잡냐면은 이 낚싯대가 5m잖아.
예. 좀 면사 쪽으로 하는 거예요. 예.
5m 30이야.
예. 예.
그러면 면사줄이 여기까지 와야 5m가 두 번 꺾이니까 10m가 되는.
예. 10m.
그렇지.
예.
확실히 대가리가 된 놈이라서 말귀를 잘 알아먹네.
아무 와가지고 또.
넌 기본이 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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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렇게, 땡겨.
이러면 반유동 세팅 끝.
원래 전문가의 초짜랑 안 올라간다 하던데. 뭐 챙겨주냐, 뭐하냐, 한번 낚시 치냐고.
나중에 내가 다리가 부러져도 네가 나 챙겨야 되는 거 아니냐?
업고 와야지, 뭐.
업고 와야지.
애기 때 메고 와야지, 또.
애기들. <laughs>
<laughs> 애기 때 메고 와야지, 뭐.
야, 그 정도면 관둬야지.
<laughs> 지게 지고 와야지, 지게 지고.
좋다. 나는 전유동 채비.
전유도.
전유동은 수심과 상관없이 전층을 볼 수 있는 낚시. 싹 털어버린다, 그 말이지. 뭐 맞아야? 저것은 25만원짜리 낚싯대. 이것은 250만원짜리 낚싯대.
차이가 뭐예요, 차이가?
차이는 그냥 나만 느낄 수 있어. 바람, 바람이 아주 그냥 죽여주는구만. 자, 비치 전유동이에요. 아, 바람이 불어갖고 힘들다요. 거다 뭐 물었냐? 뭐 물었네. 볼락 같은 거. 숭어야, 숭어.
뭐야, 어쩌고요?
숭어, 숭어.
어떻게?
뭐야, 숭어. 아이씨. 아, 잠깐, 잠깐. 야, 그러면 안 돼.
저기, 예.
그렇지. 됐어. 왜 그걸 잡아보여, 성가시게. 바람만 안 불면 답이 나오겠는데. 아, 씨발, 입질했는데. 뭐가 도도도도도 했는데. 어이씨. 어이가 없네, 진짜. 야, 밑밥을 이렇게 뽑아버리는데, 안 올 거야? 한 마리 안 올 거냐고. 이거 지금 시간하고 지금 돈하고 지금 얼마나 퍼부는 거야, 이거 지금. 아, 해도 너무하네, 이거 진짜.
낚시는 인내심 아니 인내심?
누가 그런 개소리. <laughs> 뭐야, 뭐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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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에이, 그렇지. 들어 올려, 그냥. 손으로 잡아, 더 당겨서, 그렇지.
예. 예, 뭐 잡았네.
야,
<laughs> 예?
기가 찬다, 기가 차.
잡았긴 잡았어.
그게 진짜 맛있는 횟감이거든. 야, 잡아도 그런 걸 잡냐. 근데 그게 고급어종이야. 졸려본다, 졸려버려.
코. 숭어? <laughs> 아씨. 왜 자꾸 이만 걸리지?
넌 숭어가 아니어야 될 텐데. 야, 숭어다 또 뺀다, 뺀다. 돌아가시겠다, 돌아가시겠다. 숭선생.
숭선생?
하는 짓거리 봐봐.
<laughs>
염병을 하잖아.
숭어만 나와, 여기.
야, 이 낚싯대가 진짜 보통 낚싯대가 아닌데 이런 거 잡으려고 산 게 아닌지. 올라와, 이씨. 아, 아니야, 너무 커, 이거.
내가 할까? 어지, 무거워. 응. 크다.
키로다, 키로.
사진 찍어야지.
빨리 찍어, 창피하니까.
숭어선생.
한 70 이상 되지 않겠냐? 아유!
여기 돔 포인트 맞아요, 형님? 숭어 포인트 같은데?
숭어 포인트.
숭어 포인트. <laughs>
야, 우리 홍피, 멋진 모습 보여줘야 된다고.
다시 한번 도전.
아, 이것도 숭어다, 씨. 숭어 치고는 힘이 없다.
설마.
숭어 아닌데? 뭐예요?
돔이에요, 돔. 아니네? 이거 뭐야?
야, 혹돔.
놀래미 아니야? 이거 뭐예요, 형님, 이거는?
혹돔이라고.
네.
숭어보다 더 숭어한 새끼야. 이거 거의 뭐 5자인데, 5자. 야, 얘는 좀 사이즈가 크다, 숭어가. 엄청나다, 엄청나. 야, 아니, 안 나와, 얘. 또 커. 엄청 커. 어우, 씨. 야, 팔자네, 팔자. 이렇게 넣은 다음에. 으싸, 으싸, 으싸. 야, 숭어 7자다, 7자.
벌써 깜깜한데?
기념샷 한번 찍어야지, 또. 내가 내가 야.
숭어님한테 뭐 구박은 그렇게 구박하더만.
아, 그게 아니고 사이즈가 다르잖아, 지금. 야, 올해는 바로 숭어돔이 제일 크다. 뭐, 뱀이야, 뭐, 아예. 야, 가이! 숭어는 확실히 빠졌다.
숭 빠졌어요?
숭어는 빠졌어. 혹돔도 나왔고 감성돔만 나오면 돼.
아, 감성돔 한 마리 잡으면 좋겠다, 진짜.
너 감성돔 오늘 한 마리 진짜 뽕 맞아보잖아.
예.
너 오늘 바로 장비 검색한다. 형님 이거 살 거야 저거 살 거야. <laughs> 그냥 잡지 마.
받지 마.
네, 잡지 마.
<laughs>
입질. 옆으로 앉아. 우와, 저거 돔이다, 저거. 감성돔이야. 감성돔이다.
와, 크다, 형. 숭어 아니야?
야, 야, 긴장해.
숭어 아니야?
돔이야, 돔, 돔, 돔. 대가리가 삼각형이잖아. 감성돔 엄청 크네. 오자다, 오자.
야, 씨, 나오네.
나온다니까. 이제 우리 차례야.
씨, 잡아야지, 뭐.
18 고기 없어. 찍고 있는 거요? 왜 찍어? 고기도 못 잡는데. 여기서 걔 고생을 하고 자빠졌네. 그만합시다, 이제. 스트레스 받아.
다 추억이야, 추억, 이것도 다.
추억은 추억이냐고, 이 씨발. 걔 고생이지, 이게 추억이야, 무슨, 씨. 지랄했다, 지랄했어, 아주. 이 돈 주고 지랄은, <laughs> 아, 이것이 바로 사람 피곤하고 돈 쓰고. 야, 진짜. 아니, 이렇게 고기가 안 나오나? 다음부터 누가 오면 나 프로란 소리 하지 마. 야, 동네 아저씨.
<laughs> 아저씨.
오늘의 조항.
지치.
알았어.
경수야, 경수야. <laughs>
웃기고 자빠졌네, 여러분. 야, 다시는 오지 마라. 가라. 나는 프로잖아, 또.
그렇죠.
프로는, 어?
숭어 프로.
스모프.
숭어 프로야, 숭어 프로.
<laughs> 스모프로. 다음부터 누가 오면 나 프로란 소리 하지 마. 야, 동네 아저씨.
숭어 프로.